めっちゃ綺麗. 와, 오, 유카 怖い. 야, 씨, 존나 무서운데? 아, 여기 계단 304개래요. 와, 유카, 大変じゃない? 야, 이거 꿈의 출렁다리보다 무서운 게 이게 끝나고 계단 304개가 있는 거네. 아, 大丈夫 유카? 와, 진짜 덥다.
やばい。やばい。
かわいい。
これにしたんだ。メガネこれにしたの。
うん。うんちして遅れてごめんね。もう一ちょうだい。
これ絶対うまい。
똥 싸고 먹는 바로 갓 나온 감자튀김 개맛있다. 저희는 오늘 뭐 할 거냐면, 저희가 이번 여행에 도쿄도 갔다 오고 시부야도 엄청 많이 걷고 그 다음날 디즈니시에서도 엄청 많이 걷고, 그래서 오늘은 확실히 쉬기 위해서 오늘 카나야?
カバナ。
가다네?
カワネ。
가와네? 자연으로 유명한 그런 곳에 가서 사우나를 즐길 예정입니다. 가는 도중에 배가 고파가지고 감자튀김 간단한 거 사고, 거기에 또 맛있는 뭐 카레집이 있대요. 그 카레집 갔다가 저희가 예약한 거는 오후 4시 정도거든요. 그래서 사우나 갔다가 유카와 함께 푹 쉬고 재충전을 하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카와나에서 봬요. 久しぶりに유카の車だ。
美味しそう。
맛있어? 먹여달란 뜻이에요, 여러분. 알아들어야 돼요. 또 오이시? 자동차로 1시간 걸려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유카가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가게인데 뭐 판다고 했었는데 뭐 마차 뭐 어떤 거 판다 했었는데 그거 먹으러 왔습니다.
もしかしたらソールドアウトかも。
아, そう人気だから 오, 뭘까? 유카가 好きなこと。
これ全部これにした抹茶。2個ある。白と抹茶。
うん。でも抹茶は美味しいでしょ？
うん。だから全部抹茶にして。
うん。食べてみよう。これ何？あ、冷たい？あー、冷たい？
うん。だ。かわいいでしょ？
美味しそう。どうですか？
うん、はい。
美味しい？
うん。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유카.
진짜 맛있다.
떡이라고 해야 되나? 아, 뭐라 해야 될까? 이 겉에 있는 거는 그 뭐지? 아, 아이스크림, 맨날 아이스크림 그거고 안에 팥 있고 이 안에 뭐가 있는데 개맛있다 진짜.
美味しいよね。
4個いくらだった？
4個で1000円。
응?
4個で1000円。
ちょっと高いね。めっちゃうまい。
美味しいよね。
토마스다. <laughs>
あ、え、あれトーマスじゃん、しかも。
아, 이게 올 때는 몰랐는데 여기 마을로 들어오니까 갑자기 사람이 엄청 많아지네. 올 때까지만 해도 그냥 산으로 둘러싸인 자연인 줄 알았는데.
ゆうかに撮らせて。あ、かわいい。
この道かわいい。
そう、ここゆうかも好き。ここだよ。
와, 되게 예쁘다 이 마을. おいしいに、お、あそこで食べようか。
ビール安っ、300円。
お、食べる。
どこ？
カフェウエマル。
ここか。このカレー、キュンキュンが食べるカレー。
あ、そう。
これゆるキャン。
漫画の名前が何？初めて見た。タイカレー？
ダムカレー。
ダムカレー？
バン。
あー。
なんか書いてあったよ。これが駅だって。
これが駅？
それが駅。
これが電車の路線？
電車。うん。エビフライが橋だって。
うん。
で、ライスがコンクリート。
あ、そう。 <laughs> 面白い。なんか違うカレーかな。色は違う。
うん。
うん。床の方がもっと味が強い。맛있다。美味しい。あそこで豚肉一つ食べて、有名の箸一個。美味しかった。一つ買ってくれるゆか。
何を？
あれあれ。 내가 봤을 때 저거 일부러 선풍기 켜놨다. ビールもお願い。
え？
이게 원래 저희가 사 먹을라 했었는데 바로 저희 앞에서 품절돼가지고 조금 탄 거 괜찮냐고 좀 더 싸게 해줄 테니까.
400円。
そうでしょ。
美味しいとこでいいのよ。
これは <clears throat> 大丈夫。
焦げてない。
これが僕が食べる。 <laughs> ネギと。
オッケー。
大きい？うまい。여러분들도 센즈駅でしょ？静岡駅からここまでちょっと遠いかな、電車で。
2時間半。
2 時間半。
しかも3回。
3回。 시즈오카 여행 오시는 분들은 여유가 되시면 여기 센즈역 근처 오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처럼 시즈오카 겁나 많이 온 사람들은.
그럼 저희는 여기서 20분 떨어져 있는 사우나 가기 전에 꿈의 현수교라고 있거든요. 거기가 유명한 관광지라고 해가지고 거기를 갔다가 사우나를 가겠습니다. 電車は来てほしい。来るかな。うん、来ない。 와, 근데 여기 가는 길인데 진짜 길이 좁아가지고 가는 길이 되게 힘들다.
これ私いけないか。
오, 진짜 위험 위험. 오, 유카 めっちゃ上手だ。
YSP 見て勉強した。
<laughs> そう。
YSP で。
<laughs> 지금 앞에 차가 후진 중입니다, 여러분.
<laughs>
여기 저희가 도착했는데 뭔가 이렇게 마을이 또 형성되어 있네. 신기하게. 뭐 맛집도 많고 카페도 많고. 그리고 여기는 하루 주차비가 5,000원. 그냥 5,000원입니다. 그냥 5,000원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입구입니다. 여기가 입구. 그리고 여기도 카와네도 온센으로 유명하다고 하네요. 이거 밑에 사우나다.
そう、これ。
そうそうそうそう。後で行くサウナ。踊ってもいい？
<laughs> 踊りじゃない、それ。
恥ずかしい？あ、そう。
うん。夢の吊り橋はこちらだって。
あ、こっちだ、こっち。
あ、キュンキュン。
お金かかる？
うん、500円。
行かないかな。
でもすっごい綺麗だよ。
そう、行こう。
カードできないですもんね。
そうです。え
え？ないと入れない？
いえいえ。
あ、入れるんだ。
あ、はい。
行っちゃった。
協力金であれなんで。
<laughs> そうなんだ。
아, 밥 먹고 뛰어가지고 간이 존나 아프네.
でも行っちゃった。いらないんだって。 <laughs> キュンキュン、お金いらないだって。
なんで？
無料だってよ。 <laughs>
さっき500円何？
ごめんねって言葉が足りなかっただって。
お金 돈이 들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laughs> ごめんね。
大丈夫。
でも今で携帯持ってたからさ、キュンキュンが電話もできなくてさ、いらないってって電話できなかったの。
でも大丈夫。25分だって。
うん。
그럼 저는 유카랑 여기 꿈의 다리를 보러 산책하고 오겠습니다.
キュンキュン45分。
ああ、いいよ。
やばいかも。
あ、あ、今から。
走るか。じゃあ行くよ。
あ、무서워, 유카.
今日ちょっと靴が。
아, めっちゃ綺麗. 그리고 여기가 원래 이렇게 강이 파랗지가 않은데 진짜 날씨 좋은 날에 와야 파랗대요. 근데 오늘 파랗습니다. 와, 엄청 진짜 완전 에메랄드다 여기가.
めっちゃ綺麗. 와. 行ってみようか。
頑張怖い。
怖い？<laughs> あ、帰ろ
だよ。電話がつながんないの。
う。あ、そう。
見てほら。
あ、そうだよ。
だもんでね、遅れるよって電話ができないの。電話できたらいいんだけど。ってことで、ちょっと遅れちゃいそうです。 <laughs>
여기 10명 이상 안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今10。
이마주?
うん。
가보겠습니다. 오, 오, 유카 怖い. 와, 야, 핸드폰 떨어질까 개 무섭다. <laughs> 怖い. 怖い. 야, 씨, 존나 무서운데? 아니, 이거 걸을 때마다 뭔가 팅! 그 쇠 팅 하는 <laughs> 소리가 존나 무서운데? 앞만 보고 가겠다, 앞만 보고. 개 무섭다. 아, とにかく面白かった 유카. 早くサウナ行こう. 그럼 저희는 다음 spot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좀 서둘러야 되기 때문에 좀 뛰어갈게요. 아, 여기 계단 304개래요. 와, 유카, 大変じゃない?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온다, 웃음밖에 안 나와. がんばれ 유카. 와, 숨소리 들리시나요, 여러분? 야, 이거 꿈의 출렁다리보다 무서운 게 이 끝나고 계단 304개가 있는 거네. 하, 이름 겁나 웃기네. やれやれがんばればれ. 그리고 저기는 꿈의 다리만 갈 생각으로 오시면 큰 코 다십니다. 일단 여기 입구에서도 한 25분 정도 걸은 다음에 그 꿈의 다리 건너면 돌아올 수 없어요. 돌아올 수 없는 다리야. 그래서 여기 만약에 오실 분들은 그냥 하루 잡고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총 1시간 정도 코스인 것 같아요. 걸어서 돌아오는 데까지. 저기만 사진 찍고 저기만 체험해보고 싶다고 오시면 큰 코 다칩니다. 길에 사우나 도착했다.
暑い。
그치? 오늘 저희가 10만원 내고 예약한 사우나입니다. 사우나. 그럼 저는 유카랑 사우나를 즐기고 오겠습니다. 우와! 大丈夫 유카?
うん、大丈
와, 진짜 덥다. 이마?
夫。やろう。やばい。
와, 축하, 우와, 이거가. 와, 와, 하이까 이거. 와, 저 보는 순간 그냥 용암이다, 용암. 아, 차가워.
でしょ？
아, でも気持ち. 와, 와, 여기 물 엄청 차갑다.
気持ちいいよ、それが一番。気持ちくんだよ。
우와, 気持ち.
キュンキュン、はい、出て。
아, 와, 미쳤다. 한 번 더 들어오고 갔다 오겠습니다. 15분 버티기 무리다, 무리. 근데 갔다 오겠습니다. 스파르타 여자친구가 있기 때문에.
30秒ぐらい。
와, 오나라잖아요. <laughs>本当に. 와, 이게 진짜 유카가 말하기를 저기서 사우나를 15분 지지고 마지막에 그 물을 부으면 진짜 엄청 뜨거워지거든요. 그거를 한 20초 정도 버티고 나와서 이렇게 들어가면 진짜 기분이 좋다고 하는데, 지금 여기가 진짜 얼음장처럼 되게 차가운 물이거든요. 근데 계속 있다 보니까 이게 그건가? 뭔가 진짜 그 아드레날린 폭발하는 느낌? 그리고 나서 저기 바로 옆에 이게 난로가 있거든요. 난로? 여기서 쉬면 와, 진짜 기분 째진다 여기. 와, 와, 왜 이렇게 싫어? 아, 세 번째 들어갑니다. 중독성 쩐다. 또 그 느낌 왔다. 가슴이 얼어붙는 느낌. 지금 심장 엄청 빨리 뛰어요. 와, 근데 여기 진짜 언제 와도 좋겠다. 겨울에 오면 또 겨울에 오는 맛도 있을 것 같고, 여름에 오면 또 여름에 오는 맛도 있을 것 같다. 왜냐면 겨울 되면 저기가 너무 따뜻하니까 좋고, 여름 되면 여기가 냉탕이니까 너무 좋고. 와, 気持ち.
ここ見てほしいよか。
이게 사우나 잘한 증거래요.
あ、ごめん。
빨갛게 되면. 아, 근데 만약에 여기는 아침 일찍 출발해가지고 시즈오카에서 뭐 차 빌린 사람들은 여기까지 안전운전 하시면서 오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여기 근처도 여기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세 번 갈아타서 올만하다. 와, 여기 진짜 천국이다. 인당 5만원 이거든요. 정확히 5,000엔 5만원 내고 2시간 이용하는 거 진짜 아깝지가 않은 것 같아요. 진짜 사우나하고 얼음장 물에 들어가는 게 와, 이렇게 기분이 좋을 줄 몰랐어요. 여러분들도 진짜 꼭 해보세요, 꼭. 그리고 여기서 준비한 오차 있는데 이것도 개맛있습니다. 이것도 되게 차가워서 다 끝나고 물 마시면 대박 사건. 아, 진심 개 좋았다 여기.
그럼 저희는 이제 시즈오카로 돌아가서 이자카야에서 한 사발이 하겠습니다.
はい。
이 가? 아, そう?
好きなんだよね。いただきます。
응.
맛있다。
맛있어? 이거 그냥 완전 오이냉채다, 오이냉채. 엄청 짠데?
酒に合う。
아, そう? それ危ない。 <laughs>
これなんかキモい。
送って送って送って。見ようかな。あ、もう一度もう一度。
キモい。そんなん怒ってねえよ、ゆうか。ふざけ。
세코! 와, 허리 진짜 이거 나갈 뻔했다.